진도를 빨리 빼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선행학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제가 선행학습하지 마라, 선행학습하지 마라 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내가 하고 있는 게 선행학습인가? 혹시 내가 우리 아들들한테 중학교 문제 다 풀게 해주고 고등학교 문제도 풀게 해주고 하는 게 선행학습일까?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하는 선행학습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선행학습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행학습은 가서 문제 푸는 게 아니고 저는 우리 아들 이렇게 가르쳐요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진도를 빨리 빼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선행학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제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 우리 아들한테 이 문제를 풀게 해주면 이게 선행학습일까요? 한번 보세요. 형님, 아빠가 PC방이라는 데 가니까 입장료를 1,000원을 내래. 1,000원. 그래서 들어가면 1,000원이다? 그런데 가서 라면 맛있으니까 아빠가 라면을 먹었어. 근데 라면 하나에 500원이래. 그러니까 아빠가 라면을 한 개 먹으면 아빠는 얼마를 내야 돼? 그럼 애가 대답을 하겠죠? 1,500원. 그럼 라면 두 개 먹으면은 얼마를 내야 돼? 2,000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럼 라면 하나도 안 먹으면 얼마를 내야 돼? 그럼 1,000원을 내야 되겠지? 근데 제가 만약에 현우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현우야, 그러면 라면을 100개 먹으면 얼마일까? 라고 하면 애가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어떻게 될까요? 내버려 두는 거죠. 생각을 하게 내버려 두면 아이가 한참 고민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힌트를 줄 수 있을까요? 한 개를 먹으니까 라면 한 개를 먹으니까 1,500원이었어. 라면 두 개를 먹으니까 2,000원이었어. 왜 그런 거야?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다 생각을 해냅니다. 어떻게? 라면을 하나 더 먹었으니까 500원을 두 번 더한 거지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는 거죠. 그럼 라면 100개를 먹으면 얼마를 내야 되는 거야? 라면을 100개 먹으면 입장료는 1,000원이잖아. 거기다가 500원을 100번 내는 거야 라고 애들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현우야, 500원을 100번 먹으면 그게 얼마야? 어떻게 구해야 돼? 그럼 500을 100번 더해야 되는 거니까 500 곱하기 100이야 라고 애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얼마 내는 거야? 500에다 10을 곱하면 5,000이고 10을 더 곱하면 5만이니까 5만원에다 1,000원을 더해야 돼. 5만원, 5만 1,000원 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럼 현우야, 아빠가 동그라미 개를 먹었어. 라면을 동그라미 개를 먹었어. 얼마를 내고 나와야 돼? 동그라미가 왜 숫자야? 이렇게 얘기하겠죠. 동그라미가 왜 숫자야? 아니, 동그라미가 숫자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아들들은 대부분 얘기합니다. 500원을 동그라미 번 더하면 돼. 그거를 수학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하고 시간을 주면 이거 봐요, 현우 했잖아, 현우 했잖아 라고 하면 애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500원 곱하기 동그라미라고 얘기를 다 합니다. 그러면 얼마를 내야 되냐면 1,000원 더하기 500원 곱하기 동그라미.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가르치냐면, 자, 봐 얘들아, y는 ax 플러스 b다.
알겠지? 이게 기울기라는 거야. 이게 기울기라는 거고, 기울기가 뭐야? X가 1 올라갈 때 y가 얼마 올라가는지야. 그러면 얘는 뭐야? 얘 y절편이라고 하는 거야. X가 0일 때 y의 값을 y절편이라고 하는 거지. 알겠지? 하고 이제 이 문제를 내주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럼 애들은 오히려 이 문제를 못 풉니다. 그냥 초등학생한테 주면 하는데 애들은 요걸 배우고 이걸 알려주면 오히려 문제를 헷갈려 한다는 거야. 여기서 x가 뭐지? a는 어떻게 구하지? 라면이 한 개 올라갈 때, 아 그러면 이러면 애들은 못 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아이들한테 현우야, 그러면 라면 하나 먹을 때 얼마가 올라가? 500원. 그럼 라면 하나도 안 먹으면 얼마야? 1,000원. 이거 알려주고 아이가 이걸 배우면 굉장히 쉽게 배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몇 학년 과정인지 아세요? 중학교 1학년 1학기 과정입니다. 이런 거 쓰지 않고도 가르칠 수 있는데 우리가 아이들을 틀에 가둬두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아이들을 가르치실 때는 이렇게 가르치지 마시고 여러분이 열심히 생각하셔서 재밌는 퀴즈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내보세요. 아이들은 중학교 거든 고등학교 거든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민하시고 아이들한테 이런 문제를 내주시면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너무 어려우시면 아이와 같이 생각노트를 봐주세요. 계속 아이와 함께 생각하는 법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